One, two, three.
안녕.
Muraho. Mura, muraho. Muraho.
Muraho neza.
이천이십삼 년 팔월의 르완다, 지금부터 란다쿤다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From the first, you have to put Click on the small slide on the left.
Finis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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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buryo mwatwigishije neza, mudukunda neza, kandi tuzakuramo tuzakuramo twakuyemo natwe inyigisho nyinshi. Mwarakoze.
어, 저 오늘 그 아이씨티 팀 청년 오 차시 주교사 담당인데 어, 그 학생분들이 취창업에 도움이 될 수 있게 피피티 효과랑 기능들 어, 배울 수 있도록 하는 수업을 준비했어요.
What, uh, what's your name?
The first sentence could be the product. Your and lastly, please let me know how I can help you.
여기 심판방 나오고 있어.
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하던 길, 열심히 수업을 준비하던 우리, 늘 볼 수 있었던 르완다의 익숙한 풍경, 아침 일찍 우리를 반겨주던 아이들, 그리고 모든 아이들을 수업해줄 수 없었던 아쉬움까지 이제는 모든 게 그리운 르완다지만
좋아해야지. 좋아해야지.
이 주 동안 우리는 그 누구보다 뜨겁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나누고 왔습니다. 이 주 동안 수없이 찬란했던 란다쿤다의 이야기, 여기서 막을 내리지만 스물여섯 명의 팀원들 안에 깊숙한 기억으로 평생 남아있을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.
I love you. I will remember every time, okay?
시작!
큰다! 란다! 란다! 란다!
란다 큰다! 파이팅! 파이팅!
파이팅!
지금까지 아이씨티 티비였습니다.
지금까지 잉글리시 클래스였습니다.